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중학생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음, 기존에 찾아보셨던 모든 입시 전략 정보는 아마 이제 큰 틀에서 다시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른바 뭐 단군 이래 최대라고 불리는 입시 변화가 시작되니까요.
네, 오늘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 묶음이 바로 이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의 핵심을 아주 날카롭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아, 단순히 뭐 뭐가 바뀐다 이걸 나열하는 수준이 아니고요. 그 변화의 이면에 숨어있는 뭐랄까 대학들의 진짜 의도가 뭔지를 파헤치고 있죠.
그렇죠. 과거에도 입시 제도가 여러 번 바뀌었지만 이번처럼 이 판 자체를 뒤흔드는 변화는 정말 드물었거든요.
맞아요. 가장 큰 변화만 봐도 정말 파격적입니다. 수십 년간 고등학교 성적표의 상징이었던 구 등급제가 사라지고 오 등급제가 도입되고요.
네.
그리고 수능에서는 문과랑 이과 학생이 보던 수학시험이 하나로 통합되잖아요.
맞습니다.
이게 언뜻 보면 학생들 부담을 좀 줄여주는 것 같기도 한데 과연 이게 우리 학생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지 아니면 더 교묘한 덫이 될지 오늘 자료를 통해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분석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이 새로운 규칙의 표면 아래에서 흐르는 진짜 의미와 함정을 파악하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 그 길을 찾는 겁니다.
네, 보내주신 분석 자료의 경고가 아주 인상적인데요. 바뀐 규칙의 본질을 제대로 모르는 건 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백 퍼센트 재앙을 불러올 거다 이렇게 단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피부에 와닿는 변화부터 하나씩 뜯어보죠. 역시 내신 성적 체계입니다. 구 개 등급이 오 개로 줄어드는 것.
자료를 보면 기존에는 상위 사 퍼센트 학생만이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상위 십 퍼센트까지로 대폭 확대되는 거잖아요.
숫자로 비교하면 훨씬 체감하기가 쉬운데요. 예를 들어 한 반 학생 수가 스물다섯 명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네, 스물다섯 명.
기존 구 등급제에서는 오직 전교 일 등, 뭐 반에서도 일 등, 단 한 명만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 퍼센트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오 등급제에서는 십 퍼센트까지 일 등급이니까 반에서 이 등은 물론이고 어, 운이 좋으면 삼 등까지도 일 등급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잠깐만요. 일 등급이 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면 이건 그냥 내신 인플레이션 아닌가요?
아,
모두에게 일 등급을 뿌리는 셈인데 대학들이 이걸 그대로 믿어줄까요? 아예 내신 영향력을 확 줄여버리는 건 아니고요?
바로 그 지점이 우리가 빠지기 쉬운 첫 번째 함정입니다.
함정이요?
네, 보내주신 자료의 분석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으라고 말합니다.
네?
일 등급 받기 쉬워졌다가 아니라 일 등급을 못 받으면 치명타다. 이렇게 관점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일 등급을 못 받으면 치명타다.
대학들이 내신을 안 보겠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집요하게 보되 평가의 기준을 바꾸겠다는 신호거든요.
기준을 바꾼다. 그게 무슨 뜻이죠?
일 등급을 받는 학생의 비율이 이 점 오 배나 늘어났다는 건 역설적으로 일 등급의 희소성이 그만큼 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변별력이 약화된 거죠.
아하.
따라서 최상위권 대학 입시에서는 이제 전 과목 일 등급이 특별한 스펙이 아니라 지원을 위한 기본 자격, 일종의 입장권처럼 여겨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전에는 뭐 국어는 일 등급인데 수학이 이 등급이어도 아, 수학이 조금 아쉽지만 국어는 잘했네. 이렇게 평가받을 수 있었다면 이제는 어, 왜 수학은 일 등급이 아니지?
네, 그랬죠.
이렇게 바로 탈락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이건 상위권 학생들뿐만 아니라 중위권 학생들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겠네요. 예전엔 이, 삼 등급만 받아도 괜찮은 대학을 노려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등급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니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 등급은 이제 상위 십일 퍼센트부터 삼십사 퍼센트까지의 학생들을 포함하게 됩니다.
와, 범위가 엄청 넓네요.
과굴의 이 등급, 삼 등급, 심지어 사 등급 초반 학생들까지 하나의 등급으로 묶이는 겁니다. 이건 겉으로 보이는 등급 경쟁은 완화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아니군요.
네, 실제로는 그 일 등급이라는 타이틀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이 등급 내에서라도 앞서가기 위한 보이지 않는 경쟁이 훨씬 더 치열해짐을 의미합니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뭐랄까 살얼음판 같은 경쟁이 시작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내신 등급의 숫자가 줄었다고 해서 경쟁의 총량이 줄어든 게 아니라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더 깊고 치열하게 스며들었다. 이렇게 이해해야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모든 과목에서 최상위 성적을 유지하는 그 꾸준함과 관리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고 봐야 합니다.
내신 등급의 변별력이 이렇게 약화된다면 대학들은 분명 다른 곳에서 학생의 진짜 실력을 확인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마도 어떤 과목을 선택했는가. 이게 바로 그 새로운 무대가 되겠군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등급제 변화와 함께 우리가 배우는 과목의 구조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데 이게 이번 개편의 진짜 핵심입니다.
아,
그런데 이, 삼 학년 선택 과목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일 학년 공통 과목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일 학년이요?
네, 자료를 보면 일 학년 때 배우는 공통국어, 공통수학, 공통영어 외에 특히 주목해야 할 과목이 있습니다. 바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입니다.
아, 이 두 과목이 이제 수능 필수 응시 과목으로 지정되었죠.
맞습니다.
예전에는 문과는 사회탐구, 이과는 과학탐구를 선택해서 봤는데 이제는 계열 구분 없이 모두가 통합사회, 통합과학 시험을 치러야 하니까요.
그렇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일 학년 내신 성적이 곧 수능 성적과 직결된다는 뜻이거든요.
아,
과거에는 일 학년 때는 좀 놀아도 돼, 이 학년 때부터 정신 차리면 되지, 이런 말이 어느 정도 통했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고등학교 입학과 동시에 입시네요, 그냥.
네, 그런 셈이죠. 일 학년은 통합사회, 통합과학 성적을 소홀히 했다가는 내신과 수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놓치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정말 일 학년 때부터 허투루 보낼 시간이 전혀 없겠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삼 학년 선택 과목 이야기를 해보죠. 자료를 보니 기존의 일반 선택, 진로 선택 외에 융합 선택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가 생겼습니다.
네, 융합선택.
여행지리, 과학과제 연구, 현대세계의 변화.
이름만 들어서는 좀 낯선데요.
바로 이 융합선택 과목이 이번 입시 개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전략적 포인트입니다.
전략적 포인트요?
왜냐하면 사회과학 계열의 융합선택 과목들은 다른 과목들과 달리 성적표의 상대평가 등급, 즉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의 석차 등급이 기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 등급이 안 나와요.
오직 성취도에 따른 절대평가 A, B, C, D, E로만 표기되죠.
아, 등급 경쟁에서 자유로운 과목이군요. 그래서 자료에서 이 과목을 아주 재치 있게 전략적 피난처라고 표현했군요.
네, 맞습니다.
등급에 대한 압박 없이 숨을 고를 수 있는 공간이라는 의미 같은데, 근데 이게 마냥 좋은 피난처일까요? 혹시 쉬운 과목으로 도망쳤다는 인상을 줘서 오히려 불리해지는 함정은 아닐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피난처라는 말 때문에 자칫 오해할 수 있는데 이건 결코 도피처가 아닙니다.
아, 그런 게 아니다.
오히려 가장 적극적으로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의 공간이죠. 대학 입학 사정관들은 단순히 등급 숫자만 보지 않거든요.
네.
이 학생이 왜 이 과목을 선택했을까? 이 과목을 통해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성장했을까? 이걸 궁금해합니다. 융합 선택 과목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무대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가령 뭐 의사를 꿈꾸는 학생이나 언론인을 목표로 하는 학생은 이 융합 선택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의사를 꿈꾸는 학생이라면 융합 선택 과목인 보건이나 환경 과목을 수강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거기서 단순히 교과서 내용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기후변화가 전염병 확산에 미치는 영향 같은 주제로 심화탐구 보고서를 작성해서 A를 받는 겁니다.
아하.
이건 다른 과목 일 등급 못지않게 전공에 대한 깊은 관심과 탐구 역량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렇군요.
언론인을 꿈꾸는 학생이라면 미디어 literacy 같은 과목을 선택해서 가짜뉴스 판별 알고리즘 연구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도 있겠죠. 이처럼 자신의 진로와 연결된 지적 호기심을 마음껏 펼쳐 보이는 공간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단순히 성적을 잘 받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진로에 대한 깊은 고민과 주도적인 학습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훨씬 중요해졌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혹은 일 학년 때부터 어떤 융합 선택 과목이 우리 학교에 개설되는지, 그리고 그 과목을 나의 진로와 어떻게 연결시킬지 미리 고민하고 큰 그림을 그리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과목 선택이 곧 나라는 사람을 설명하는 포트폴리오가 되는 셈이네요.
그렇죠.
그런데 저는 아직도 이번 개편안의 가장 큰 뉴스라고 할 수 있는 수능 변화가 좀 혼란스럽습니다. 특히 수학, 과학 영역을 보면요.
가장 뜨거운 감자죠. 특히 자연계열, 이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과 학부모님이라면 정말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네, 먼저 수학부터 보면 수능에서 이과생들의 발목을 잡던 미적분 이와 기하가 제외됩니다.
네, 빠집니다. 이제 모든 학생이 대수, 미적분 일, 확률과 통계로 같은 시험을 봐요. 과학은 변화가 더 커요. 수능에서 물리학 일, 화학 일 같은 과목들이 모두 사라지고 오직 일 학년 때 배운 통합과학만으로 시험을 본다니.
이건 정말 파격적인데요?
그렇죠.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와, 이제 어려운 미적분, 기하 공부 안 해도 된다. 지긋지긋한 물리화학에서 해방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방금 전까지는 대학들이 학생의 도전 정신과 탐구 역량을 본다고 했는데 정작 가장 중요한 수능에서는 가장 도전적인 과목들을 다 빼버렸잖아요.
네.
이건 학생들에게 이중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 아닌가요? 제도의 취지가 부담을 줄여주는 거 아니었나요?
바로 그 지점이 이번 개편안에 숨겨진 가장 큰 함정이자 학생들이 빠지기 쉬운 착각이라고 자료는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아,
천만의 말씀이라고요. 수능 시험 범위에서 빠졌다고 해서 그 과목의 중요성이 사라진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학들은 수능 점수 외에 다른 무언가를 통해 그걸 확인하겠다는 뜻이군요. 역시 학생부인가요?
정확합니다. 먼저 수학의 진술부터 살펴보죠. 보내주신 분석에 따르면 비록 수능에는 미적분 이나 기하가 출제되지 않더라도 최상위권 공과대학이나 자연과학대학에 진학하려는 학생이라면 학교 내신, 즉 진로 선택 과목에서 이 과목들을 반드시 이수해야만 합니다.
네. 아, 반드시.
대학은 학생부를 통해 지원자가 자신의 전공과 관련된 심화 과목에 기꺼이 도전했는지, 그리고 그 험난한 과정에서 어떤 성취를 보였는지를 아주 면밀하게 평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공학과에 지원하는 학생 두 명이 있다고 가정해 보죠. 두 학생의 수능 점수와 내신 등급이 거의 똑같습니다.
네.
그런데 A 학생은 수능에 안 나온다는 이유로 미적분투를 선택하지 않았고 B 학생은 어려운 걸 알면서도 도전해서 좋은 성취도를 받았어요. 결과는 뭐 불보듯 뻔하겠네요.
당연한 결과입니다. 대학 교수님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미적분 이나 기하에 대한 깊은 이해 없이는 대학의 공학 수학이나 인공지능 관련 고급 통계학 수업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다는 사실을요.
아,
대학은 단순히 수능 점수 높은 학생이 아니라 자신들의 학문을 성공적으로 이수할 준비가 된 학생을 뽑고 싶어 합니다.
그렇군요.
결국 대학은 수능이 해주지 않는 검증을 학생부를 통해 직접 하겠다는 것이죠.
결국 대학이 자체적으로 치르던 본고사가 선택 과목이라는 이름으로 학교 안에 들어온 셈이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수능은 일종의 자격시험처럼 되고 진짜 당락은 학생부의 과목 선택에서 갈릴 수 있겠다. 과학도 마찬가지겠군요.
마찬가지입니다.
수능에 통합과학만 나온다고 해서 물리학이나 화학 심화 과목을 소홀히 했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어요.
그렇습니다. 의과대학이나 신소재공학과에 진학하는 학생이 고등학교 때 화학 이나 물리학 이를 공부하지 않았다.
이건 어불성설이죠.
그렇죠.
대학은 서류평가나 심층 면접 과정에서 지원자의 전공 관련 지식을 반드시 확인할 겁니다.
면접에서요.
우리 학과에 지원했는데 왜 고등학교 때 이 중요한 과목을 듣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에 수능이 안 나와서요? 라고 대답하는 순간 그 학생의 합격 가능성은 사라진다고 봐야죠.
와, 들어보니 수능만 보고 어려운 과목을 피하는 전략이 가장 어리석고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말이 확 와닿습니다.
네.
수능이라는 시험의 영향력은 여전히 크지만 대학이 학생을 평가하는 잣대는 훨씬 더 다각적이고 깊어졌다고 봐야겠네요.
네, 자료의 분석이 바로 그 지점을 향하고 있습니다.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특정 과목을 버리는 순간 정작 가장 중요한 대학 입시라는 관문에서 발목을 잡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 분석을 정리해볼 시간이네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개편안, 겉으로 보기에는 일 등급 비율이 늘어나고 수능 범위가 축소되는 등 학생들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처럼 포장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이죠.
하지만 그 속을 깊이 들여다보니 본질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네, 자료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내신 등급을 받기는 표면적으로 쉬워졌지만 그만큼 변별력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대학은 이제 어떤 과목을 왜 선택해서 얼마나 깊이 있게 공부했는가, 이걸 훨씬 더 집요하고 날카롭게 들여다볼 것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주어진 과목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 학생이 아니라 자신의 진로와 목표에 맞춰 스스로 교육과정을 설계하고 그 과정에서 어려운 과목에 기꺼이 도전하는 용기와 역량을 갖춘 학생을 찾겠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기주도적 인재를 찾겠다는 대학들의 강력한 신호입니다.
네.
수능에 안 나온다고 어려운 과목을 피하는 것은 이 새로운 입시제도의 핵심 철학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행동이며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을 많이 짚어봤습니다. 바뀐 규칙의 표면만 보지 않고 그 이면의 의도를 읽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그렇죠. 변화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과거의 방식에만 머무른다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좋은 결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지도와 나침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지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단서를 남기고 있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내신 등급이 오 개로 줄어들어 변별력이 낮아졌고 학생부 기록만으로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우수 학생들이 많아질 겁니다. 대학들은 과연 무엇으로 이 학생들을 평가하고 최종적으로 줄을 세우게 될까요?
바로 논술과 면접입니다.
아,
약화된 변별력을 보완하기 위해 대학들은 자체적으로 지원자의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 전공 적합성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이 두 가지 전형을 강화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음 분석에서는 이 논술과 면접 전형이 앞으로 어떻게 강화될 것이고 우리는 이 변화의 파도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